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보자.
뭐 하고 놀까요? 그럼
우리 블루팀 아니야? 뭐야?
뭐야?
아, 우리 레드팀이네.
저희
이동하세요. 티프 이동할게요.
아, 우리 이동했어.
얌얌 누나 뭐 할래?
나 메르시 하려고.
아, 오케이.
신념을 위한 안녕. 반갑다. 라인하르트님, 제 학습 처리 능력을 당신의 전투 퍼포먼스를 분석하는 데 할당했습니다. 위치 변경.
오케이, 화이팅.
파이팅!
저기 안녕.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
목표에 집중.
우리 메인탱 따로 있어요. 너무. 자리 잡던가 해야 돼. 어?
괜찮아.
겐지 2층. 겐지 2층.
와, 짤.
빠질게요.
올라가세요.
파라.
파라.
원숭이가.
바로.
아이고, 뒤에 겐지 있어요. 뒤에 완전히 겐지 바로.
2층 디바.
상대 힐러 없어.
아우.
메카파. 다음 거 이거 적어줄게. 라인 줄게.
오케이. 누나 빨리 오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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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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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올라갈게요.
겐지 들어온다.
아마 위에.
아이고.
아이고야.
아, 저 개피였는데 저거.
깔끔하게 다 죽었네. 깔끔하게.
깔끔하게 다. 아, 이거 윈선 방벽만 아니었으면 망치를 찍었을 텐데.
비행 모드 실행.
찍었을 것 같아.
아, 위로 올라갈 때 개피였는데. 아깝다. 뽕 받아가지고.
위에 겐지.
아, 이거 궁 쓰고 나도 그냥 원숭이나 죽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야, 이거 윈스턴 아껴.
네, 제가 디바.
확인. 나 힐 한 대만.
공격 궤도 변경 중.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치유를 받으러
뭐야, 줬잖아.
윈스턴 개피.
뽕 나 말고 다른 사람 쏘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 다 날아다녀서 내가 할 게 없다. 이거 라인 할 게 없어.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뭐야.
디바 뻥.
아니, 파라 개피.
대상 작동 중지.
아우, 다 반쪽에.
올라갈게요.
메르시 개피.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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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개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안 보여.
디바 뻥.
힐 좀 먹게, 힐 좀 먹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안 맞다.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벌써부터 반응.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겐지원.
근데
아, 겐지원인데.
아, 아깝다.
아우, 못 재우네 자꾸.
아직 한 번 더
정면으로 들어온다.
화물이 아직 멀어서.
에코
어우.
이거 한번 막자. 한번 막아요. 뭐야?
아이고.
이거 우리 뒤에.
아우. 겐지 반피.
나이스.
나이스.
힐 안 된다. 안 보인다.
겐지가 뒤에 어디 있었는데? 아, 진짜.
다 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윈스턴 뽕 주고. 나이스.
<laughs> 전난에 답이 있나?
아, 솔저, 아, 파라를 뺐구나.
뒷길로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아직 안 왔어.
정면.
PM. 그래, 이거 뽕 드릴게요.
오케이.
Nice.
오, 나이스.
오, 나이스.
C9.
<laughs> 저기도 어안이 벙벙하겠다.
Kill에 눈이 멀어. 아, 근데 이렇게 못 맞추겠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수도 있어.
힐은 다 잘 들어갔는데 딜을 다 못 넣어.
아,
야, 씨.
딜 판정하고 힐 판정하고 좀 달라서 그런 거 아니야? 힐이 조금 후하게 주잖아.
그렇긴 하지.
그게 왜, 이게 왜, <laughs> 이게 왜 욕이야?
뭐가?
M이요? M이가 6이야?
이게 왜 욕이지?
동 이게 6이야? 잠깐만.
몰라?
공격 시작까지 30초.
그러네? 왜 6으로 나오지?
우리의 용감한 카우보이. 세월이 좀 지났어도 바뀐 건 거의 없는 것.
동이 왜 6이지?
안 그래, 제시?
너랑 같이 일하게 된 내 심정은 그때랑 똑같.
아, 기본. 영어로 치면 욕이야?
라인.
네, 영어로 치니까 욕으로 나와.
4, 3, 2,
뭔가 있나 보지.
파이팅.
공격을 시작합니다.
겐지, 루시오, 라인, 시그마?
아이고.
자리야원.
뒤에 겐지 개피. 까비.
아, 맞췄는데 안 돼.
아우. 잠깐만, 다시.
내가 방벽 부순다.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돼요.
이거 들어갑시다.
어, 뭔가.
방심 마고.
아씨. 아, 선나무로, 아, 난사로 공 많이 태웠다.
와.
망치 빠졌고.
망치 하나
아, 눈 아파. 초월 아마 찼을 건데. 나 나리야 뽕 줄게.
몽투
잡았어.
이제 애가 없어졌어. 아예 분해됐어.
<laughs>
아, 시체도 안 보이는데?
나리야 자방 빠지고. 둘이 밀자 이거. 힐러 뒤에 있어요, 힐러 뒤에.
아이고.
아,
겐지원. 이거 한번 들어오겠다, 뽕검.
2층, 2층.
망치 잡겠다.
어, 뭐야? 아, 반응 늦었다.
어, 아, 섬광.
어, 나이스. 궁 많이 빠졌다 이거.
돈 많이 받았다.
이득이야, 이득.
한 말고 못 빠졌어.
겐지 뽕검에
어.
저거 초월에
많이 뺐다.
와, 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잡죠 이거?
망치 있을 것 같아.
못 잡는다, 못 잡는다. 아유, 아깝다.
라인 안 보여. 라인. 아, 저기.
그래, 이거 뻥 드릴게요.
오케이.
지금 뛰세요.
저기.
아빠가
스. 다른 애들 안 보이고.
목적지에 도착.
PE, PE. 나 PE.
아이고, 나이스.
뭐야. 할만한데? 탱커밖에 없어요. 아, 나이스. 탱커 빠지고. 나이스, 밀면 끝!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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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혼자 갇혀있네.
최고의 플레이.
어이?
아, 아까 5번.
동시 처치. 동시 처치. 동시 처치.